예쁘다, 예뻐.
오래전에
짠.
아닌데, 아닌데?
제 앞머리 가발을 샀는데요. 한번 붙여볼게요.
어, 지금이 제일 잘 붙였다. 근데 진짜 안 어울려. <laughs>
아, 자기가 어떡해.
어울려. 어울려.
이게 자연스럽다.
어울려. 아니, 아니 이게 가발이 생각보다 괜찮다니까?
아, 이거 나 브이로그에 올려야겠다. 어, 찾았다, 주인.
저한테 파세요.
어, 너무 잘 어울려. 어, 신기하네.
아니 진짜. 아, 진짜 내 머리 같아.
컬러도 이 그 머리 재질이 좀 비슷해.
오! 아, 조, 조금 어둡긴 한데.
네, 좀 이게 더 어둡죠?
어.
제 머리보다 좀 예쁘다, 예뻐.
아니.
잘 샀다, 잘 샀어.
이렇게 넘겨야지. 빠르게.
내려가시고 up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허리 딱 집어넣고 마지막에 제끼고 쭉. 두 개 더 할게요. 파이팅! 자, 하나, 둘, 하는 김에 세 개 더. 자, 하나, 둘, 셋, 내려놓고요.
아, 너무 피곤해서. 그래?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안녕하세요. 파마를 망해서 똥머리를 했습니다. <laughs> 말했잖아요. 윤승꿍이라고 몇 번 말해요. 그래놓고 그래놓고 글에다가 윤승꿍이라고 썼더라. 자막 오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시킬 거예요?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아, 근데 나 약간 얻어먹는 주제에 비싼 거 먹어볼까?
아, 메뉴판도 있어요?
그러면
메뉴판을 보래.
디카페인으로 바꿔가지고 자바칩도 추가했어.
잠깐만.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 아휴.
나 그럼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요.
그래, 먹잖아. 이게 찬스죠.
어, 뭐야, 내 스타일이야. 앉아봐.
안녕하세요. 프리미어 아이오에스 앱 심사가 오늘 통과되어 오전에 릴리즈 진행하겠습니다.
나한테 안 오는데 난, 난 왜 안 왔어?
아주 아직
피엠실에 왔어요.
나
아, 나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너무
조금만. 어머, 나 여기 너무 나오네.
내 선배 찍어주겠어?
오늘 맥주 먹을 사람 여기 붙어보세요.
붙어줘. 여기 엄지 들고 있어. 여기 붙을 사람.
그러니까 이들도 아는 거야.
지금 그럼 준비된 거를 줬으니까.
그거 양꼬치잖아.
아니, 뽀바로 그 탕수육 같은 거.
그러니까 그거 양꼬치 먹을 때 나오는 거잖아.
아, 그쵸?
유명한 양꼬치지. 먹어볼게요. 짠. 찍으면 안 되겠다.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샌드위치 한 개 먹을래?
아, 나 이거 먹을래. 아니, 완전 다르지. 보헤미안 랩소디. 응.
그래요?
오늘 점심입니다.
어, 잠깐만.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우리가, 우리가 간다는 여기였잖아.
어, 여기가 무슨 거 아니에요?
아닌가?
일단 한번 따라가 볼게요.
달려요. 맨날 우리가
계단이 여기 몇 개야?
아, 다들 이렇게.
음, 커피 진짜 맛있어. 아, 좋다. 너무 리액션이 너무 시트콤 같으세요.
아, 지금 너무 탄산, 탄산 들어간 다른 음료.
항상 그 기계가 없어가지고 만들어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어요.
다 안 되네. 나 유나한테 잡혔어.
도착! 승희 언니가 사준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너 때문에 정신 팔려서 주문한 김도 놓치고 말이야.
윤승. 너 때문에 윤승 못하나?
사용이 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진행되는 거예요, 아닌가요? 맞죠? 우리는 오류라고 응답 받았는데 사용이 되면 편의 사실을 유효하지 않은 바이오처가, 그치.
당근 빨리 먹어.
유효하지 않은 바이오처가 아니니까 애초에 예약 취소도 취소해서.
안녕.
이게 안 보이네.
오늘 금요일인데 저희는 커피를 마시러 꿈마에 왔습니다. 아, 오늘 너무 힘드네요. 자, 한번 팀원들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저와 함께할 팀원 두 분입니다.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아침부터. 왜냐하면 제가 진짜 아끼는 트위드 자켓 단추가 떨어졌어요.
아, 진짜요?
음.
자켓 이쁘다.
기분 진짜 최악.
그거.
아, 오늘 날씨 대박. 아, 어, 어떡해, 너무 좋은데?
날씨 미쳤다. 진짜 좋다, 날씨. 고등학교 때까지 했어.
커피를 갑니다.
우와.
나 고등학교 때까지 했는데?
개힘들었어. 아, 나중에 뜰 거예요.
왜?
셀카만 있겠지 뭐.
깐부. 채연.
아, 뭐야. <laughs> 저번 진짜 유럽게.
머리 왜 이렇게 많이 길었어?
맞아, 맞아. 나 귀찮아가지고 미용실도 안 가고. 짠.
하나, 둘, 셋, 짠.
안 맞아.
짠.
어, 참기 의식하고 그런 것 같은데.
아니, 막 이렇게.
아니, 이렇게 공기랑 같이. <laughs>
근데 나 오늘 내가 계획한 영상 하나도 못 찍. 저희는 지금 치킨과 맥주를 마시고 이 차를 갑니다.
이 차.
근데 이 차 다 안 닫았겠지?
우리 저기 가자, 을지로 가자.
인턴, 저희 팀의 인턴 시연이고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laughs>
이천이십이 년 탑 쓰리 안에 이게 항상 베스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Don't trust.
나 어제도 해 먹었는데.
시연. 진짜?
할머니 생파해가지고.
그릇 깨져.
아, 나 진짜 집도 털리고 싶다.